자, 수열 AN이 초항이 R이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의 합이 등비수열이기 때문에 그럼 그 등비수열의 합 SN을 계산해 보면 R로 시작하는데 R을 계속 곱하는구나. 그 개수가 n개구나. 그래서 R-1분의 R 곱하기 R의 n승 마이너스 1이 바로 SN이 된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이제 참거지 수렴을 하냐 마냐를 지금 현재 물어보고 있거든. 극한이 존재하느냐라고 물어보기 때문에 뭐 하나씩 일단 해볼게요. 자, 일단 이 친구 유리화 먼저 합니다. 기역 먼저 확인하면 자, 앞에 거의 제곱에서 뒤에 거의 제곱을 빼면 남는 게 이제 AN, R의 n승이 남을 것이고 그럼 루트 더하기 4의 n승, 자, 16의 n승 더하기 AN 이렇게 될 거거든. 근데 지금 문제가 R의 절대값이 만약에 이제 4보다 크고 16보다 작은 상황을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면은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누냐면 이제 4의 n승으로 한번 나눠볼게. 그럼 여기는 4분의 R의 n승이고 여긴 1이고 그럼 4분의 R의 n승으로 나눠주면 그러니까 4의 n승으로 나누면 여기는 1 더하기 16분의 a, 자, 16의 n승분의 16의 n승분의 돌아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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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6의 n승분의 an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r의 절대값이 지금 현재 4보다 크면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얘가 발산을 합니다. 얘가, 그죠? 얘가 발산을 해. 근데 그거에 비해서 얘는 수렴을 하거든. 0이라고 수렴을 하거든. 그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 an의 형태를 보면은 얘가 16분의 r의 n승인데 자, r의 절대값 보세요. 예를 들어 7 정도 숫자를 보면 얘는 무한대로 발산하고 그럼 얘는 0으로 수렴을 하고 그럼 1 더하기 0분의 그러니까 꼴이 1 더하기 0 플러스 1분의 얘 무한대 이 꼴이 되니까 얘는 무한대로 발산을 하는구나. 기역은 수렴을 할 수가 없다. 자, 니은 갑니다. 자, 니은은 일단 an이 r의 n승인데 아까 구했던 sn이 r-1분의 r 곱하기 r의 n승 마이너스 1이어서 자, 요거의 극한을 한번 봐야 되는데 자, 절대값 1보다 크죠? 절대값 1보다 크면 결과적으로 요거에 의해서 극한 결정되고 얘 극한이 1, 얘 전체 극한이 1, 얘가 절대값이 무한대로 이제 r이 무한대로 커지면 절대값이 큰 얘네들에 의해서 극한 결정이 될 것이고, 오케이? 그럼 요거에 의해서 극한 결정되는데 계수 b 보면 알겠지만 얘가 극한이 1이고 그래서 r-1분의 r이라고 하는 극한을 갖게 되겠다. 자, r이 실제로 마이너스 1인 경우 그럼 여기다 r 대신에 마이너스 1 대입해 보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1의 n승 빼기 1이 바로 내가 궁금한 sn 되겠다. 그죠? 이게 sn이죠? 그러면은 이거의 n번째 항가잡을 계산해야 되는데 자, 볼게. 이게 sn 디귿 갈게. 그럼 s1이면 n 대신에 1 대입해서 마이너스 1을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1.
그럼 n 대신에 2 넣으면 얘는 0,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그 다음 0, 그 다음 마이너스 1, 그 다음 0 뭐 이렇게 되거든. 이것들을 이제 더하겠다는 뜻인 건데 원래 이렇게 이게 교대로 반복이 되는 건 원래 사실 이 합을 구할 때 원래 홀수 번째 항값이랑 짝수 번째 항값을 계산해야 되는데 지금 이 n개 중에서 반은 0이고 반은 마이너스 1이잖아. 그지? 반은 0이고 반은 마이너스 1이고. 그러면은 개수 n이 충분히 무한대로 큰다 하면 2분의 n개는 0이고 2분의 n개는 마이너스 1이라 볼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n, 0 뭐 더해봐 의미가 없고 걔를 n으로 나눈 건데 여기 이제 뭐 마이너스를 한번 더할 거냐 말 거냐 정도의 의미만 이해해 주시면 되거든. 그래서 이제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이거는 뭐 의미가 없으니까 요거 극한 따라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극한을 결정하게 되겠다. 그래서 5번만 좀 주의해 보시고 이거는 끊어서 할게요.